역시 잔인해.
야, 안 뛴다고.
이렇게 가고
내가 여기에 들어올 수가 있지.
뭐가
하지만 아무것도 없었지. 망할.
난 도둑 친다 했다.
이렇게 망하면은.
야, 야, 내가 도둑 친다 했더니 얘가 뺀다고 그랬어.
야, 너 곧 있으면 죽을 것 같아.
그리고 나
야, 너 어떻게 하는지 알아 그거?
뭐?
야, 무적.
나는 돈, 나는 도둑 친다고 했지 뺀다고 한 적 없어.
왜?
안 되지 말이야.
안 시끄러워? 시끄러울 건데.
그냥 딱 해.
어쩌라고. 다 어쩌라고. 어? 일 등이다.
알려줄게.
솔직히 얘는 얘는 내가 보기엔 야, 먹으러 가다가 이거
아래로 내려가. 아래로 내려가. 이쪽으로, 왼쪽으로. 쭉 가.
내가 보기엔 얘 배틀그라운드 하다가 먹으러 가다가 누가 봐도
안녕하세요.
야, 너 여기 둘 다 들어갔어?
어.
주먹 갖고 싸우다.
오, 하나, 오.
얘, 얘 누가 봐도 가다가 연방을 안, 안 해놔가지고
원래 쫓아올 때 옆으로 이쪽으로 아래로. 옆으로.
옆에다가 나 아, 야, 거기다
뚝배기, 뚝배기.
위로.
찍어야 돼.
얘 엠포 가지고 가다가 연, 연사를 안 바꿔가지고
오른쪽. 아니, 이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쭉 가. 이쪽 오면 아오니가 나와. 무시하고 이쪽 저거 열어. 여기 나 펫이야. 길막하는 펫. 아, 저거 얻어. 얻어. 못 넣, 못 얻어?
한번 였다가 다시 한번 써봤어.
못 얻네? 아, 언니 따로 해야 되나봐. 이제 나가.
다 써봤어.
이거 다시 들어가.
그거 그냥 앞에다가
저거 얻어.
다이아상.
얻어. 너 여기, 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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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위에, 위에. 아니, 거기 말고, 꽤, 거기서 아이템.
최상석.
아이템.
최상석.
총, 아, 이 점심밥편.
좀 안 좋네 최상석이.
이거 손잡이 달아. 세 번 왜 해? 너 어차피 안 죽는데.
그냥.
숨쉬. 아, 아니야, 아니야. 손잡이, 손잡이.
없어.
없어? 아, 너 이거 눌러.
뭐니?
너 이거 눌러.
뭐니?
아니야, 그거 아니야. 미안.
왜 찍어?
나 유튜브 찍으면 안 돼?
뭐라고? 유튜브 보는 거라고?
찍는 거라고.
왜 찍어?
찍으면 안 되냐?
찍으면 되지.
아마 탈와 어
뭐야, 이거 저 아온이야?
어.
아, 좀 쉿.
타조만 간다.
위로 쭉 가. 쭉 가. 여기서 손잡이 때 드라이버로.
아, 무서워서 이런 거 못하겠어.
됐어. 무적판이야. 이름이 무적으로 해. 나 이거, 야, 나 이거 무적판 아닌 걸로 깼다, 많이. 많이 해봤거든.
우리 팀이 제일 많네.
그냥 손잡이를.
아온이 안 나와?
전에 나왔어.
이거.
근데 무적이라 안 죽어. 아, 내가
죽는 게 더 무서울 것 같아.
손잡이.
열어, 이거서.
라이터.
안 붙는데?
야, 나가. 나가, 왼쪽으로. 아래로. 위로.
아직 안 온 거예요.
아니, 이쪽 안으로 들어가.
들어갈 수 있냐?
어, 함정대기야.
이제 삼 층으로 가. 너 침실도 안 열었어, 여기?
응.
이거 이제 이거 밀어. 여기서 밀어, 여기서. 그쪽 말고 여기서 밀어. 그래, 거기서 밀어. 이거 떨어져. 이거 여기. 아, 여기서 아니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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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어, 아이템. 이거 세제 세제.
예.
제이 아닌가?
하고 이제 곧 아오니 나오는데 여기서 아이템 손수건. 됐다. 이거면 이제 아오니 나와. 근데 어차피 무적이야.
육칠구. 뭘 봐?
이거 열어 이거 책장. 뭐야?
근데 지금도 베린이 아니냐?
여러분, 이게 바로 버그입니다.
아, 아오니, 오! 아오니 때문에 못 열나봐. 좀 시간 끌다가 나가.
문을 땄다?
어, 이제 다시 들어가.
야, 잠깐만, 문을 땄다고?
응. 안에선 딸 수 있잖아.
그 다 도는 던진데 다리.
이거 뭐냐?
이거 구육이.
다시 도는 던진데 다리 안 돌아.
구 육?
나 근데 그 선 벗어난 적 있어.
아니, 봐봐. 이게, 봐봐. 쳐볼게. 오.
왜? 말했잖아.
까먹었지?
아, 왜
육칠구.
육칠구였다, 여기?
거 아니냐?
육칠구.
하자 둘다 미니 미니
나 박대가 아니라 축구 아니야?
응.
어, 나지안이었네.
육칠구육?
너네들은 엠, 엠포야 엠십육이야?
나 엠구 엠십육 살짝
잠깐만, 이렇게 봐? 내 이게 뭐지? 오인가? 아닌데.
가운데 손가락.
안채웅을 뺐거든.
그건 아니야.
안채웅이랑 고장이.
그건 이거야, 이거.
아오니에?
육칠구?
오, 좋다.
아닌데, 이렇게 보면, 어,
어, 맞네.
니네는 수류탄 잘
아, 이거보다.
어,
야, 야, 말, 야, 이거 내 거잖아.
어, 이거
아, 뭐야.
내 거 줘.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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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내가 해줄게.
아니, 나도, 나도 하고 싶다고.
이제 꺼진다, 이제 꺼진다.
야, 왜 이름을 자꾸 불러?
야, 네가 그냥 가끔씩 알려줘.
낙타를.
음, 이거 사. 아니, 내 거 줘. 아니, 난 궁금하다고 이거 사.
오케이.
뭐 이러냐?
그거 쟤한테 말 걸면 이상해.
개웃기네.
이렇게 한번 내가 이것이 무슨 꾸며 다른 애들은 도대체 새로운 포지션가 너와 함께 아니야. 어떻게 할까?
아무거나 골라도 어차피 상관없어.
아, 이거 진짜. 아니, 이 도레미, 이, 이런 도레미 미친놈.
야, 맞다, 맞다. 아이템. 그거 이제 라이터 우유 라이터에 넣어.
자,
그리고 아까 그 방 위로 가. 지하로.
컴퓨터도 언제 시작하냐?
어? 어? 다섯 시에.
십 분 후에.
에이씨야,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이제.
착착.
라이터.
기름을 있다.
아, 그, 어, 거기에 붙여.
초가 있나? 불을 붙인다.
이거 밀어.
들어가. 그리고 이거 문 닫아.
하지만 나는 다를 필요가 없긴 하지. 인정?
무적판이라도 죽지 않나? 아닌가? 안 죽나?
아, 뭘 봐, 뭘 봐, 뭘 봐!
제 신발 보여줄까?
옆도쇼. 뭐 어쩌라고? 그러니까 넌 이걸 먹어야 돼.
이거, 이거, 이 아오니가 너처럼 못생겼어. 미안해. 정말 미안해.
야, 내가 얘 응징, 야, 잡아뒀어.
아니야, 미안해.
응징해 빨리 응징해.
이름 뭐였어?
체린이.
아하.
채.
만약에, 야, 체린이가 만약에 남자였으면 남체린이다. 미안해, 뻥이야.
야, 죽여. 야, 죽여. 이런 농담하는 애들은 죽여야 돼.
됐어, 이제 정우는 가.
여기?
어. 근데 이제, 야, 저희가 들릴 거야.
지하실.
아, 이제 미카는 죽었어.
잠깐만, 얘가 위에 있었지?
저기, 어, 거기.
깨악소리가 들렸다.
어차피 안 죽어?
오, 남이. 어, 잠깐만. 징그러.
오!
섹스. 섹스 on the bed. Sex on the bed.
펫이야.
뭘 봐, 뭘 봐, 뭘 봐, 니 봐. 아, 잠깐만, 못 나가. 어, 나갈 수 있네. 아, 이거 싸. 이 폐사 어떻게 주인님을 이렇게 대하니?
나가? 나가야지. 왜 다시 들어와? 얼굴이 없어. 머리카락이야.
처참히 죽어있어.
들어가.
내려가서 이제 지하실로 고고고.
들어가. 이거 이쪽으로. 그리고 이제 종, 종료의 방송. 아, 저거 미워. 두, 두 번이나 미워야 돼.
이거?
어, 두 번, 아니, 요거, 옆에 거부터. 이거 들어가 봐.
아, 이거 플러스 드라이버.
아, 잠시만. 아, 저건 마이너스야. 옆으로.
아, 안 보여.
그리고 의자 미어서 저거 얻어. 저거 왜 미워?
어, 저 이쪽?
응. 하고, 이제 아래로 내려가서. 하고, 이제 이거 밀고, 또 앞으로 밀고, 저거 얻고, 그리고 방송 종료하고 들어가봐.
아니, 세이브 먼저 해야지.
맞다, 세이브.